안녕하세요. 수현이랑 꽃이랑입니다. 오늘은 저희 거실에 있는 초록이들, 또 무늬종, 안스리움, 베고니아, 호야 이 친구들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많은 꽃님들이 다 키우고 있는 친구들인데요. 오늘 물 샤워 싹 시키면서 물을 다 줬어요. 그래서 한번 싱글싱글 하길래 오늘 한번 영상에 담아 봅니다. 함께 저희 거실에서 키우고 있는 초록이들, 또 안스리움 무늬종들 보시면서 함께 힐링타임 하셨으면 좋겠어요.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호야 마틸다예요. 호야 마틸다. 이렇게 제가 만든 바구니에다가 리스처럼 돌려가면서 키우고 있답니다. 호야 마틸다. 이 친구는 파라스티카. 얘도 원래 행잉으로 걸려있던 앤데요. 제가 너무 덩치가 커져서 그냥 다 잘라서 여기만 이렇게 바구니로 돌려 키우고 있어요. 얘네들은 이렇게 줄기가 난 다음에 이렇게 새 잎이 난답니다. 여기도 뚫고 나왔어요. 화분 구멍으로 뚫고 나왔어요. <laughs> 그리고 제 새로운 친구가 있어요. 새로운 친구는 이 친구 마메이 실버 클라우드. 요 잎 한 장을 가져왔는데요. 공간이 넉넉치가 않아서 잎이 큰 친구는 자신이 없었는데요. <laughs> 뒷집에 놀러 갔다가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근데 이 새 잎이 하나 났는데 이렇게 엄청 큰 잎이 나왔어요. 이렇게 잎이 커지면 감당을 못 하는데. 근데 여기 또 나오고 있네요. 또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친구도 이렇게 잎 한 장 왔는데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얘는 옆으로 기어가면서 자라는 아이라네요. 큰일이에요. 어디로 기어가게 할지. <laughs> 그리고 이 친구는 베메라. 잎이 참 예뻐요. 길쭉한 하트. 근데 제가 수태봉을 해줘야 되는데 덩치가 너무 커질까봐 그냥 예쁜 잎 보면서 키우려고 그냥 이렇게 지지대로 세워줬답니다. 그리고 얘는 글로리어썸 선물 받은 건데요. 베메라랑 이렇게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작년에 데려온 거예요. 잎 2장짜리를. 이렇게 3개가 돼 있어요. 그런데 이파리가 이렇게 예쁘게 안 되고 요거는 좀 예쁘게 됐나? 여기 필로덴드론 미칸 제가 지지대를 세워서 키우고 있는데요. 위로 올리니까 이렇게 작았던 잎들이 이렇게 커지고 있어요.
이렇게 필로덴드론 미칸, 필로덴드론 미칸 행잉으로 늘어지게 키우고 있고요. 이 친구는 오리발 시계초인데요. <laughs> 오리발이 아니라 이렇게 조그만 오리발 이파리 두 개, 세 개 있는 걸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나눔 받은 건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오리발 시계초인데 공룡발 시계초가 됐어요. 엄청 커요. 공룡발 시계초. 무늬 싱고니움. 이렇게 잎이 예뻐야 되는데 초록이가 나오고 있어요. 오늘 물을 줬더니 이렇게 지 멋대로 이렇게 됐네요. 그리고 요거는 가성비 갑이에요. 수박 페페? 수박 페페. 이파리 너무 예쁘죠? 조그만 포트 4,000원인가 주고 왔는데 많이 컸어요. 잎도 커지고 수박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저희 집에 수박. 너무 예쁘죠? 얘 진짜 예뻐요. 수박 페페. 그리고 이 친구는 알로카시아 블랙 벨벳. 자꾸 꽃대가 나오길래 계속 잘라줬는데 이제 그 다음에는 포기를 했는지 이렇게 잎이 나왔네요. 블랙 벨벳. 그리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요즘에 빠진 이렇게 안스리움. 얘는 크리스탈리넘인데요. 많이 컸어요. 조그만 꼬맹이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근데 잎이 자꾸 돌아가서 지금 이렇게 돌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안스리움 크리스탈리넘이고요. 이 친구는 두 번째 데려온 아이인데 안스리움 크라리네비움. 얘 진짜 예뻐요. 이렇게 꼭 찍어 놓은 것처럼 어떻게 이렇게 생겼는지 몰라요. 새 잎이 지금 이렇게 두 개가 나서 이렇게 크고 있어요. 크라리네비움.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아이고 데려온 친구 얼음땡 하더니 얘는 아무래도 씨로 발화시킨 것 같아요. 작아요. 근데 얼음땡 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답니다. 프리스탈호프. 이렇게 안스리움 삼총사 너무 예뻐요. 무늬 아단손인데 이 친구 완전 실패해요. 무늬종은 저는 쉽지 않네요. 다 고스트로 나와가지고 다 타고 있어요. 여기다 한 장은 제가 떼버렸는데 여기 지금 네 번째 이렇게 좀 초록이 나오다가 다섯 번째 또 고스트예요. 얘는 무늬토란 제가 여기 모주예요. 그래서 무늬 구근 캐서 전에 여기다 심은 건데 이만큼 자랐어요. 그래서 무늬가 약하게 나오더니 여기 요번엔 좀 무늬 좀 물고 나오네요. 이렇게 얘랑 얘는 이렇게 찌그러져도 무늬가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는 약하게 나오고, 얘는 멜로, 알로카시아 멜로. 얘도 어려워요. 얘도 알로카시아 아주라니 조금 잘 안 크네요. 이것도 구근 3개 캤었는데 얘랑 얘는 늦게 싹이 나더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무늬. 얘랑 이렇게 3개. 이게 모주예요. 지금 이 친구는 미니 호접란이에요. <laughs> 뜬금없이 미니 호접란. 제가 이거 한 5년째 키우는 것 같아요. 진짜 조금 했어요. 근데 바크에 심어져 있었는데요. 바크. 상태가 안 좋아졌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다 뿌리를 다 훑어내고 그냥 이렇게 수경으로 키웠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수경으로 뿌리가 막 자라더니 이렇게 봄에 한 대씩 꽃대 한 대씩은 펴줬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꽃대를 2개나 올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뿌리는 수경으로 3년을 키웠는데 이렇게 뿌리는 다 난 거예요. 새로. 이렇게 얘처럼 여기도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 새 뿌리가 이렇게. 미니 호접란 키우고 있고요. 이 아래 칸에는 여기 무늬토란 아주 튼실하게 자라고 옐로우 토란이에요. 옐로우 무늬토란. 근데 거기서 초록이로 나온다고 그냥 초록잎 볼라면 키워보라고 줬는데요. 한 장 노란잎 물고 나왔었거든요. 근데 다시 또 이렇게 초록이가 되네요. 그래도 예뻐요. 잎 짱짱하고. 초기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구근 안 캤는데 이렇게 초기. 글로고 싱고니움 이렇게 흐리멍텅 했었는데 이렇게 잎 진하게 잎을 내주고 있답니다. 글로고 싱고니움. 여기 필로덴드론 버럴막스 아마그리스. 화분이 너무 꽉 차가지고 이렇게 분촉해서 나눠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 핑크 싱고니움 제가 여기 길게 자라서 잘라서 나눔했어요. 그리고 이 친구도 잘라주고 이렇게. 이 친구는 필로덴드론 버럴막스 바리에가타. 아, 너무 예쁘죠? 새잎이에요. 이거는 새 무늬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초록이로 나오면 잘라줬어요. 초록 세력을 키우지 말라 그래서 초록이로 나오면 잘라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그래도 무늬 싱고니움 아래 칸에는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필로덴드론 판드리폼 잎이 엄청 커졌죠.
그 다음에 여기 꼬맹이 다 잘라서 삽목했던 아이인데 여기도 지금 한 줄기 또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는 무늬싱고니움. 무늬가 너무 안 나와서 잘라서 다시 삽목해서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은 예쁘게 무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무늬싱고니움. 얘는 필로덴드론 플로리다 뷰티. 이렇게 너무 잘 자라. 이렇게 조그맸던 잎인데 잎이 이렇게 커졌답니다. 얘는 수태봉 태워줬어요. 너무 커요. 이 친구는 판두리폼 삽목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 얘는 타마야. 타마야 화이트인데 자르고 자르고 잘라도 엄청 잘 자라요. 얘는 아니, 호야 인크라사타, 호야 오보바타, 호야 펀지, 얘는 호야 아크로볼디아나, 호야 파라스티카 하트리프. 이렇게 잎이 새 잎이 났는데 너무 예쁘네요. 하트리프. 얘도 여기 새 줄기도 나오고 있어요. 새 잎 반짝반짝. 근데 아직 꽃은 안 펴지네요. 요 새 잎 너무 예쁘네. 그리고 이 친구는 바이칼라. 얘는 꽃 예쁘게 펴졌었는데 새 줄기 나오고 있고 꽃대가 또 빨갛게 올라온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올라오다 사그라들고.
또 후야. 꽃 폈다.
자, 여기 베고니아도. 친구는 화이트 아이스. 이 친구는 스노우캡. 제법 커요. 더 이상 안 키우려고 이렇게 계속 자르고 있답니다. 이렇게. 이 친구는 베니고. 베니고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이 친구는 던밀러. 던밀러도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던밀러. 이 친구는 타마야 핑크. 이 친구는 자니타 주엘. 자니타 주엘도 많이 컸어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핑스밍스. 아이고야, 꺾여졌네. 핑스밍. 그렇고 마큘라타. 여기 한 토막, 손가락만한 한 토막을 수태 삽목해서 이게 1년 된 거예요. 1년. 1년 만에 이렇게 컸어요. 마큘라타. 땡땡이가 너무 얘는 매력이 있어요. 마큘라타 큰 땡땡이. 이 친구는 소유카제. 또 너무 커져서 다 잘랐는데도 이렇게 크네요. 소유카제.
이 친구는 타이거 베고니아, 여기는 키우진 좀 진해요. 이렇게 두 종류를 합식해 놨답니다. 로즈 베고니아. 큰 잎들 다 잘랐어요. 작게 키우려고. 로즈 베고니아. 얘는 신바트. 여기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신바트. 얘는 푸토엔시스. 요만한 잎 하나 얻어다가 잎꽂이에서 키운 건데요. 이파리가 이렇게 입체감이 나고 예쁘네요. 이게 푸토엔시스. 높이 조절 가능한 5단 선반에 이렇게 높낮이 크기에 따라서 조절해 가면서 키우고 있답니다. 또 이 친구들도 이쪽에도 이렇게 초록이, 이 초록이. 식물이 많아지니 힘이 들어요. <laughs> 힘이 들어도 얘네들 때문에 또 받는 또 위로가 있어서 같이 한 집에 잘 살고 있답니다. 수현이랑 꽃이랑 수현이네 집에는 이렇게 거실에서 얘네들을, 초록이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희 거실에서 키우고 있는 초록이들을 영상에 담아봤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요. 수현이랑 꽃이랑이었습니다.